누르면 바뀌죠. 뭐가 늘어나죠. 그죠? 예. 또 이제 진행을 해봅시다. 자, 지금까지 자기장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물질에 대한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 여러분. 물질 얘기를 안 했었는데, 우리 과에 이제 분야가 7개 분야가 있는데, 그 분야 7개 가운데 이제 전기 전력 파트도 있고, 그 다음에 전기 기기 그런 제어 파트가 있고, 로봇 제어 파트가 있고, 컴퓨터는 파트가 있는데, 제가 있는 쪽은 반도체 쪽이거든요. 반도체 재료 쪽인데, 거기에 이제 재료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이제 전자기학 그런 들어가는 게 inductor나 그다음 capacitor나 그다음에 전자 FET, 뭐 그 트랜지스터 이런 것들에 관한 정보를 알아내는 게 반도체 쪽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봤을 때 이 electric field에서의 dielectric 물질처럼 magnetic field에서도 우리가 dielectric 물질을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우리가 플러스 원자 핵이 있고 얘가 주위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돌고 있을 때 우리가 전기장이 딱 걸리면, 이렇게 전기장이 딱 걸리면 얘가 평균 위치가 플러스 여기 있고 얘 평균 위치가 마이너스 같은 위치에 있다가 얘가 전기장 E에 의해서 플러스는 여기로 좀 이동하고 마이너스는 여기로 이동해서 net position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서 마이너스 플러스로 이렇게 우리가 Q 마이너스 E, 플러스 E 마이너스 E에서 이 거리가 D라 그러면 요 D를 E에 D로 했는 것이 우리가 작은 electric dipole이라는 정의를 했었거든요. 요게 이제 electric field에 관해서 얘기할 때 이 바로 polarization이 생기는 게 원자 구조상 처음부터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매질이 있던 얘 매질은 polarize가 된다라는 것은 내부적으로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완전 자유롭게 흐르지는 않고 원래 위치에 조금 벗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몸 피부 있죠, 피부. 피부가 있으면 여러분이 그 전기장 속에 들어가면 피부가 자유로운 도체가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 자유로운 도체가 된다 그러면 그 번개를 맞았을 때 별로 죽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유로운 도체면 저 번개 맞을 때 산 사람이 있다 그러잖아요. 어떻게 살았다고 그러던가요? 그러니까 번개를 맞았어요. 근데 산 사람이 있어요. 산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살았냐 그러면 이 번개를 맞았는데 팔에 맞고 몸으로 흘러가지 않고 이 팔과 다리를 통해서 얘가 전기적 패스가 형성이 돼서 땅으로 흘러갔다. 그래서 이 전류가 심장이나 두뇌로 가지 않고 피부만을 거쳐서 갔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할 때 이제 결국은 그 재료에 관한 이 실제 흘러가는 거하고 전기장에 의해서 그 플러스 마이너스 원래 평형 위치에서 조금 벗어난 거가 이제 polarization 생기고 그게 dielectric constant 된다 그랬는데, 요거를 이제 electric field 할 때 우리가 봤었는데 magnetic field 할 때 이것도 또 영향을 이제 줍니다. 뭐냐면 아까는 평형 위치를 따져서 그죠? 이제 electric field 전자가 뱅글뱅글 돌긴 하지만 평균적으로는 중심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플러스는 중심에 있다라고 해서 평균 위치 가지고 이제 polarization을 얘기했는데, 지금은 magnetic field로 이제 봤을 때 플러스가 있고 고정돼 있어요. 고정돼 있는데 전자가 이렇게 뱅글 돌아요, 이렇게. 자, 뱅글 뱅글 도는데 그러면 이제 보면 전자가 돈다 그러면 여기에 Q에 이게 여기 E입니다. 마이너스 E에 U면 돌고 있으면 우리가 아까 Q에 DQ에 이게 U라 표현되어 있는 것이 아까 뭐와 같았습니까? 아까 I의 dl prime 같았었죠, 그죠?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전하 마이너스 E가 U로 뱅글뱅글 돌고 있으면 얘가 IDL prime, IDL 요 전류에 대해서 이 방향으로 IDL prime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는 그런 전류 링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전류로 이제 환산했을 때 이게 I로 환산하고 반경이 R이면 아까 얘기했던 뭐죠, 여러분? 전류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돌면 얘가 뭐가 생기는 거죠?
자기 쌍극점.
쌍극자가 그 magnetic moment 생기죠. 전류 I 이렇게 돌고 그럼 방향 어딥니까? 아래 방향이죠, 그죠? 아래 방향이니까 이게 I에 이게 반경이 R이면 파이 R 제곱의 밑에 방향 A의 normal 방향 이게 이제 M으로 해서 딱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딱 보니까 얘 자체가 이미 작은 magnetic moment란 거죠. Magnetic moment인데 일반적인 재료에서는 이게 이제 magnetic moment를 이제 아래 방향에 이렇게 화살표에 해당 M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M이 일반적 물질에서는 얘가 랜덤하게 이래 돼 있고 막 돼 있어서 이제 랜덤하게 이 M이 돌고 있으면 아, 전자 이렇게 돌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죠? 전자가 이렇게 돌고 있구나. 이제 여러분 화살표로 이제 표현을 하면 아, 그 전자가 돌고 있는 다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랜덤하게 있으면 다 합쳐서 0입니다. M의 평균은 0인데 얘가 그 자기장을 다 걸어줘, 여러분. 자기장을 다 걸어주면, 아니, B field를 걸어주면 이 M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여러분? M이 이 자기장 때문에 돌아가는 토크가 생긴다 그랬죠. 그럼 돌아가는 토크가 생기면 어느 방향으로 생기겠습니까?
자, 외부 자기장.
돌아가는 방향이 어딥니까? 외부 아까 보면 가장 힘이 센 쪽이 align이 되는 쪽으로 같은 방향으로 되게 될 거거든요. 이걸 아까 그림을 보면 랜덤하게 있다가 자기장이 딱 걸리면 얘가 조그만 것들이 이 방향으로 되도록 정렬하려는 거죠. 정렬하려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M이 0이 아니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되냐면 아, 이게 M 0이 아니면 이게 정렬이 쫙 되면 조그만 자석이 쫙 정렬이 되는 거거든요. 조그만 자석 정렬이 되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작은 자석은 각각 다 요 전류링이 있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얘는 매질로 보는 게 아니라 작은 전류가 흐르는 그런 도선으로 봐서 이제 외부에서 전류 흘려주는 것과 매질에 의한 영향이 같이 합쳐져서 자기장이 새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매질이 생기면 지금까지 계산했던 것에서 변화가 있어야 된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우리가 작은 우리 electric field에서 polarization을 P를 우리 정의를 했었는데 limit 델타 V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델타 V분의 여러분 기억을 해보면 시그마의 작은 PI 얘를 다 더한 거였습니다. 다 더해서 볼륨에 대해서 나눠줘서 이걸 polarization vector P로 표현했는데 똑같이 자기장에 대해서도 이 magnetic moment를 다 합한 거, 다 합한 거를 이제 K는 1부터 N까지 다 더하고 얘를 볼륨에 대해서 나눠주고 이 볼륨을 작은 볼륨에 대해서 나타난 현상을 가지고 얘를 대문자 M으로 해서 얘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magnetization이라 그럽니다. 따라해볼래요? Magnetization.
Magnetization.
예, 그 electric field인 경우는 polarization.
Polari.
예, 그래서 polarization vector하고 magnetic vector가 이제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의하고 그리고 여러분 그 매질에 관한 걸로 하면 이제 여러분 과연 매질의 영향이 어떻게 될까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 궁금하죠, 그죠? 궁금하니까 제가 조금 유도를 해볼까 하거든요. 유도를 따라올 수 있겠죠, 그죠? 예. 보면 magnetization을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그러면 작은 m이라는 것은 dm이라는 것은 평균 m에다가 볼륨을 곱을 한 것과 같습니다. 작은 볼륨소. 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아, 이거 여기서 이제 vector potential을 생각해 보면 작은 요 M이 있어요, 여러분. DM이 있는데 요게 임의의 위치에 영향을 주는 거를 표현했을 때 여기에 vector potential DA로 vector potential을 우리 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vector potential은 DM에 의해서 생기는 것은 여러분 그 4파이분의 뮤 제로 아, 앞에서 구했었죠, 그죠? 뮤 제로에 이 DM에 의해 생긴 거 DM에 대해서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벡터 나누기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벡터 거리의 삼승. 요게 그 앞서서 유도했던 작은 magnetization이 있을 때 그 magnetization이 이제 임의의 위치 R 벡터에 이게 있는 위치가 R prime이죠. 그래서 이렇게 삼승의 형태 거의 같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돼 있고 이 DM이란 것은 생각해보면 전체 M에 대해서 이 M이 M이라면 이제 M magnetization 벡터로 생각해보면 앞에 어떻게 표현하냐면 DM을 얘를 M 벡터의 볼륨 D prime으로 하자라는 겁니다. 요 M으로 쓰고 그 magnetization으로 쓰고 dV prime으로 이제 식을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4파이분의 뮤 제로의 M에 곱하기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벡터 나누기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벡터의 삼승의 dV prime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얘를 이제 굉장히 많은 거죠. 이제는 굉장히 많은 것들 다 더하는 거니까 얘를 다 integration을 이제 하고자 하는데 여기서 이제 integration 하기 전에 이걸 보면 자, 이게 요 모양을 보니까 제가 지난번 계산할 때 많이 썼던 폼이죠, 그죠?
네.
많이 썼던 폼인데 얘를 이제 식을 보면 다 이게 gradient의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의 분의 1이다라는 겁니다. 제가 prime일 때는 부호가 플러스고 prime 아닐 때는 마이너스다 라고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써주면 DA는 4파이분의 뮤 제로에 이거 제가 올려준 노트에는 다 있습니다, 여러분. M 곱하기 요 gradient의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분의 1의 dV prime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또 보니까 뭔가를 쓰려 그러겠죠. 왜냐하면 vector identity를 쓰려고 지금 무슨 작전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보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vector identity에서 이게 prime에 곱하기 얘를 합한 거 m하고 얘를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이걸 한 거를 curl 취한 거는 이제 벡터 identity에서 앞에 gradient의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분의 1에 곱하기 m하고 더하기 curl 취한 거 m에다가 뒤에 스칼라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한 거 이렇게 두 개 나눠집니다. 이렇게 나누고 보니까 얘가 어디에 해당되느냐 살짝 보니까 얘는 얘를 뒤집은 거다라고 생각해 보면 부호를 반대로 해준 거다라고 생각해 보면 아, 얘하고 얘의 것으로 나눠지겠구나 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는 DA는 4파이분의 뮤 제로에 얘를 생각해 보면 curl prime M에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분의 1에 마이너스에 curl 곱하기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의 M 이렇게 합쳐주면서 얘의 dV prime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또 주고 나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그 다 합칠 수 있죠. 이거를 M을 다 합쳐보면 그럼 A는 이렇게 나오죠. A는 나오면 앞에 식은 4파이분의 뮤 제로에 다 합치는데 curl M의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의 dV prime이고 그 다음에 뒤에는 마이너스 4파이분의 뮤 제로의 curl 곱하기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 분의 1의 M의 dV prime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보니까 요 뒤에 식이 이제 어떤 형태가 돼 있냐면
Curl을
curl을 어떤 함수를 취하고 볼륨에 돼 있잖아요. 그죠? 볼륨에 돼 있는데 얘가 이제 예전에 보면 divergence A의 dV prime은 이거를 감싸는 A 벡터의 DS의 S 했는 거를 다 합친 거다 라는 요게 무슨 theorem이었습니까, 여러분? 요거는 divergence theorem이 있죠, 그죠?
diver
뭐냐면 볼륨에 대해서 diver 취한 거가 그 볼륨을 감싸고 있는 surface에서의 그 surface로부터 나가는 벡터를 내적을 취한 거를 다 한 거다. 이게 divergence theorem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비슷하긴 한데 볼륨에 대한 거 맞긴 한데 앞에 curl이잖아요, 그죠? Curl이니까 분명한 거는 아, 이건 면적에 대한 건 같을 것 같고 곱하기를 할 겁니다. 얘는 이제 dot인데 F에 똑같은데 면적에 대해서 S 똑같은데 얘는 재밌게도 얘가 다 취했을 때 부호가 마이너스입니다. 벡터 identity에서 이렇게 정의됩니다. 이거는 체크를 해볼 필요 있겠지만 divergence theorem하고 비슷한데 부호를 요 벡터로 표현할 때는 여기 마이너스로 이게 벡터 identity 정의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요 벡터 identity 일단 갖다 씁니다. 그러면 이게 curl에 요거는 dv prime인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그냥 곱하기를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예식이 어떻게 되냐면 A는 최종적으로 4파이분의 mu 제로에 우리는 결과만 이제 일단 이용을 합시다. 여기서 curl M의 R 벡터 마이너스 R prime의 dv prime이고 요 뒤에는 플러스로 딱 바뀌고 4파이분의 mu 제로의 integration에 여기 보면 F의 ds인데 S를 이제 S 벡터를 이 면적에 대해서 normal한 방향하고 S로 이제 표현을 해서 이제 되면 이제 요게 R 벡터 M M 벡터 곱하기 AN으로 표현되고 R 벡터 마이너스 R R prime의 아니, M의 되고 요 DS prime입니다. 이렇게 면적을 DS 벡터를 여기 X 벡터 방향을 요 밖으로 빼고 AN으로 빼고 요 DS prime을 면적에 대해서 해주고 요 S prime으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러분 혹시 그 유도하면서 이 식을 잘 보니까 유도 별 길진 않죠, 여러분? 이게 제가 줄이면 유도가 너무 작죠, 그죠? 이 정도만 알면 되는 거죠, 그죠? <laughs> 이걸 크게 키워놓으니까 되게 커 보이는데 사실 요만하죠, 그죠? 요만한데, 자, 이제 유도하는 거를 이제 이걸 보고 결과를 한번 봅시다. 결과 이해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얘를 가만히 보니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여러분 전자기학 할 때 단위 시간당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생각하지 말고 이 식을 보고 가만히 멍하게 있는 거 있죠. 멍하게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하거든요. 자, 오늘 지하철 타고 다닐 때는 그 식 하나로 그냥 멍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걸 한번 봐요, 한번. 벡터 identity, 요런 A 벡터는 제가 앞에서 그 유도했을 때 거리 source point하고 field point 거리 분의 위에 뭐 썼습니까, 여러분?
위에.
위에 뭐가 있었습니까?
Divergence 적어 있습니다.
위에 제가 앞으로 돌아가 보니까 볼륨에 대해서 거리 똑같고 얘가 뭔지 모르지만 요 위에가 뭐가 돼야 됩니까? 전류소가 되면 되죠. 그 다음에 오른쪽 거. 오른쪽 거도 보니까 지금 보니까 거리 똑같고 위에 식은 또 전류소죠. 그 단지 차이점 뭐냐면 얘는 볼륨에 관한 거고 얘는 뭡니까?
면적이.
면적에 관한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앞에 요 식하고 요 식이 뭐라는 얘기입니까? 얘는 볼륨에 관한 거니까
체적 전류.
체적 그 볼륨 current density죠, 그죠? 아니, current density 바로 J입니다. J가 얘가 해당되고 얘는 surface current에 해당될 겁니다. K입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그래서 J와 K가 새로 생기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죠?
네.
뭐냐면 원자가 있는데 원자 돌고 있는 전자가 쫙 돌고 있는데 얘를 그게 있다는 존재 자체를 멀리서 봤을 때는 이런 전류가 흐르는 걸로 인식이 된다는 거죠. 계산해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냥 그 자석을 갖다 놨는데 멀리서 보면 전류가 돌고 있는 그런 자석으로 본다고 생각하니까 결국 물질이 있다 하는 자체를 어떤 전류가 흐르고 있는 대상으로 이렇게 볼륨 current 흐르는 것처럼 얘는 surface current 흐르는 것처럼 되어서 여러분들이 따라해볼래요, 여러분. Magnetic moment, magnetization M이 정의된 물질은
Magnetization M이 정의된 물질은
소스가 있는 위치에서의 curl과 소스가 있는 위치에서의
소스가 있는 위치에서의 curl과 소스가 있는 위치에서의
surface와의 곱으로 정의된 곳으로의 전류가 흐르는 것처럼 행동한다.
surface와의 곱으로부터의 전류가 흐르는 것처럼 행동한다.
그러니까 물질을 갖다 놨는데 걔가 어느 전류가 흐르는 그런 루프로 바꾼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일반 전류와는 다르게 얘를 이제 뭐라 그러냐면 bound 전류다 그러고, 그래서 우리가 bound 전류, 매질에 들어있는 전류를 우리가 curl M으로 표현하고 M이 있다면, 그리고 surface current KB는 M의 그 surface의 수직인 방향의 AN으로 정의되어 있는 전류가 흐르는 것으로 우리가 바꿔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 물론 free space에서는 얘가 0입니다. 0인데 빈 공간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Free space에서는 0이고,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curl H는 그냥 J F가 맞습니다. 그 전류가 이제 분류 구분을 해서 실제 도선이 흘러가는 전류를 제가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 B를 이제 curl 이제 뮤 제로분의 free space니까 B field로 나눠줘서 그래서 curl B field는 뮤 제로, 그 전류가 이 자기장을 만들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제 재밌는 현상이 생기죠. 아, 전류가 있으니까 자기장이 생기는구나 라는 건데 물질을 갖다 놨을 때 뭐가 생겼어요, 여러분? 물질을 뭔가 M을 가지고 딱 갖다 놓으니까 멀리서 보면 걔를 뭐로 본다 그랬습니까? 물질 M을 갖다 놓은 거를 멀리서 봤을 때는 거기서 전류가 흐르는 것처럼 바꿔서 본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 그러면 이 자기장을 만들어내는데 제 실제 전류가 흐르는 도선 말고, 도선 흐르는 건 물론 도선 말고 어떤 매질을 M을 small m이 다 합쳐져서 평균돼 있는 이 large M에 해당되는 영구자석을 또 갖다 놓으면 어떤 전류가 흐르는 것처럼 생각해서 이 자기장을 JF에다가 bound 전류 JB 얘를 합한 게 curl의 뮤 제로의 B를 만들어 줄 거다라고 엄청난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엄청나죠, 그죠?
네.
뭐냐면 물질에 의해서 생긴 전류도 차별 없이 실제 전류 흘러가는 도선하고 합쳐서 B를 만들어 준다는 거죠. 이게 엄청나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그 가정들이 등호를 놓는 게 엄청난 가정들이거든, 사실은. 이때 이제 갑자기 확 자다가 확 깨가지고 아, 이게 예를 들어서 아, 등호가 어떻게 됐지? 그거 생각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는 순간 JB는 앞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JB는 curl M이었죠. 여기 보면 curl M이 우리가 얘기한 거였습니다. 아, 그러면 JB에다가 그러면 우리가 물질에 해당했으면 JF에다가 더하기 curl M을 딱 넣으면 이게 curl mu 제로분의 B구나 이래 딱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이 JF는 우리가 뭐였냐면 curl H입니다. H에 의해서 생기는 값이니까 curl H고 합하면 M 합치면 H하고 M을 다 합치면 얘는 curl의 mu 제로분의 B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아, B는 자기장은 mu 제로의 H 전류 순수 J 전류에서 전류소에 생기는 H와 M의 합이구나. 그냥 차원이 보면 그냥 손쉽게 M 합이구나 라고 생각되고 이 M을 우리가 magnetization은 아까 자기장이 생기면 랜덤하게 있다가 얘가 정렬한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분명히 M이란 것은 외부 자기장에 의해서 정렬이 돼서 비례하게 어떤 비례 상수로 늘어날 건데 그래서 이렇게 magnetize susceptibility라 그래서 이런 거를 그럼 susceptible 하다는 건 뭡니까? susceptible.
어떤 의존하는 거죠. 그죠? 이 magnetic field에 대해서 의존하는 막 생기면 얘를 딱 넣으면 mu 제로에 1 플러스 카이 m의 h가 되면서 얘를 합해서 mu r로 표현하면 mu 제로 mu r의 h가 되고 결국 얘를 합해서 h 이렇게 해서 B field는 전류에 생기는 H field에 대해서 매질의 영향까지 다 고려한 투자율을 곱을 해서 얘가 우리가 자기장을 만들어내니까 여러분 보면 전류에서 H를 만들었는데 철심을 넣어서 우리가 느끼는 자기장은 무지 세다 하는 요 식과 딱 연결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제부터 이제 물질이 이 permeability, 이게 permeability of the material, 그래서 이제 어떤 물질의 그 투자율에 해당되는 값이 있고 투자율이 큰 물질이면 큰 물질일수록 또 센 자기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인덕턴스로 넘어가는데요. 인덕턴스가 사실 여러분 그 전기회로 실험할 때 되게 많이 쓰고 회로 할 때도 많이 쓰이는 그런 부분이죠, 여러분. 이상하게 오늘 좀 시간 많이 걸렸는데 여러분 그 내용을 오늘 했는 거 요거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요거 별로 없잖아요, 그죠? 네, 별로 없으니까 <laughs> 요거를 양보다도 이제 이런 의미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